됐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우빈이라고 하는 초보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한상구가 학교짱의 가정을 이제 접수한 지역을 이제 넓혀서 이제 이어서 2탄을 찍어 볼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제가 좀 모자란 부분을 댓글로 좀 지적 좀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루하시더라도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감사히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은 지난 영상에서 한상구가 이제 청량정보고의 짱까지 되는 그까지 이제 찍었습니다. 자, 이제 서울에 이제 중랑구 마포구로 가서 이제 짱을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한상구가 저번에는 제가 컨셉은 바뀐 게 없는데 의상이 저번에는 이제 반바지에 흰색 티였다면 오늘은 모자 쓰고 이제 한상구가 이제 진짜 짱이 된다, 짱이 돼서 이제 모험을 한다라는 그거를 이제 표현하기 위해 제가 모자를 썼습니다. 자, 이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상구와 이제 친구들이 이제 다른 우선 마포구로 갑니다. 홍대를 지나서 이제 마포구로 갑니다. 한상구, 일단 한상구입니다. 이제 한상구가 좀 거드먹해졌습니다. 한상구, 아, 너 어떤 족밥 같은 애가 시비를 걸어갖고 내가 이렇게 센 줄 몰랐는데 참 잘 됐군. 그래, 오늘 어디로 갈까? 상구야, 네가 이제 짱 됐으니까 이제 마포구 접수하러 한번 가보자. 그래? 마침 여기 홍대인데 잘 됐네. 그래, 상구야, 우리 너만 믿고 간다. 그래, 그냥 바로 학교로 그냥 갈 거냐? 학교로 바로 간다. 그래, 알겠어. 우리 너만 믿고 갈게. 이번에도 3시 갑니다. 3시. 3시 마포구로 가서 이제 하나하나 고등학교를 이제 찾아가서 이제 접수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마포구로 갔습니다. 나 한상구인데! 여기 짱이 누구냐? 마포구 일진들이 나옵니다. 한상구? 독보잡인데 넌 누구냐? 나는 얼마 전에 청량정보고와 성지고를 접수한 한상구라고 한다. 니들도 접수당할래? 아니면 그냥 조용히 항복할래? 피를 꼭 봐야겠냐? 이 새끼가 미친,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잡놈이 어디서 여기서 깝치고 있어? 어? 한번 해볼까? 어? 내가 이름에도 학기도 유도 검도 태권도 다 배웠다고. 이제 한번 해볼까?
아, 결국 피를 봐야 되겠고, 알겠어, 덤벼. 자, 마포구에 있는 고등학교 짱이 먼저 합니다. 먼저 선빵을 칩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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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뭐 하는데? 니 술 취했나? 어?
자, 일단 한상구가 다 맞아줍니다. 하지만 미동도 없는 한상구. 겨우 이 정도냐? 자, 이제 내가 공격해도 되겠지. 자, 한상구 바로 나릅니다. 하지만 마포구 일진 창을 피하고 한상구 2단 돌려차기. 마포구 일진 맞습니다. 어! 하지만 마포구 일진도 짱이라 이 정도 받고는 어림이 없습니다. 제법이군. 하지만 이 정도는 어림도 없어. 다시 반격하는 마포구 일진. 후, 후, 후. 하지만 한상구 후, 요리조리 다 피합니다. 호이, 호이. 마포구 일진도 다 피합니다. 어, 흐, 파. 마포구 일진 몇 대 맞습니다. 마포구 일진 일어납니다. 마포구 일진은 이제 자기가 한상구한테 안 되는 걸 알고 여기서 항복을 합니다. 한상구라 했냐? 듣도 보도 못한 잡놈인 줄 알았더만 제법이군. 한상구가 말합니다. 이제 거들먹해졌습니다. 한상구가. <laughs> 야, 네가 마포구에서 제일 세냐? 별건 아니네. 야, 네 밑에 애들, 후배들 전부 다 내일 내 밑으로 오라 해. 알겠어? 마포구 일진입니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한상구를 진정한 마포구의 짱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포구를 접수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대를 지나서 이제 중랑구 쪽으로 이제 가갖고 그쪽으로 접수하려 합니다. 이제 거들먹해진 한상구가 이제 갑니다. 야, 오늘 이 학교 하나만 접수하면 되지 않나? 에이, 아니야. 지금 오늘 기세가 오른 김에 한 두 개 정도는 더 잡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상 두 개는 안 될 것 같고 하나 정도만 더 잡자. 중랑구에 있는 고등학교 하나만 더 잡자. 어, 그래? 그럼 좋지? 네, 한상구가 갑니다. 자, 한상구 중랑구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딱 마치려고 하는 시간대에 이제 학생들이 내려옵니다. 한상구입니다. 야, 야 임마! 여기 짱이 누구냐? 어? 짱이 누구야? 하지만 중랑구에 있는 고등학교에 있는 학생들은 한상구가 전혀 누군지 모르고 일반 좀 소위 공부하고 좀 잘 못 노는 애들이 한상구를 몰라보고 한상구한테 뺨을 때립니다. 한상구 맞고도 미동 안 쳐? 야, 니 지금 뭐 했냐? 뭐 이 새끼야. 니가 한상구가 누군데? 한 대 더 때립니다. 미동도 안 한 한상구. 한상구 바로 반격합니다. 오! 거의 기절까지 간 중랑구 학생 코피가 납니다. 한상구 기세가 올라서 야, 니가 학교 일찍 불러와. 어? 더 터지고 싶냐? 나 너 기절시킬 수 있었는데 지금 이 정도로 내 참은 거다. 자, 맞은 학생은 누구세요? 왜 이러세요? 진짜 잘못했습니다. 제가 짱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짱을 모시러 갑니다. 하지만 짱은 지금 학교에 없고 이제 딴 데 당구장에 가서 당구를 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도 일렀고 그래가지고 다음 3화에서 이제 마포구를 이미 먹었고 이제 다음 3화에서 이제 중랑구를 먹는 영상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머릿속으로 막 생각해서 하기 때문에 지금 내용이 이어지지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박우빈의 학교 짱 컨텐츠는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서 계속될 수도 있고 아니면 중단하고 다른 컨텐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